안녕하세요. 피토스터디입니다. 열전달 삼십구 번 강의입니다. 실린더 주위의 흐름을 공부하는데요. 레이놀즈 수에 따라서 유동의 형태와 항력 계수가 어떻게 변하는지 공부하고요. 누셀트 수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오 다시 사 절에서는 무한 원통을 가로지르는 흐름에 대한 상관식을 살펴봅니다. 구 주위의 유동과는 다르게 실린더 주위에서는 와류 현상이 확실히 나타납니다. 그 외에는 상당히 비슷한 형태인데요. 원통에 대해서 특성 길이는 지름으로 택하고요. 유동 특성은 레이놀즈 수를 이용하여 표현합니다. 위에서 속도 V는 평판에서와는 달리 자유 흐름 속도가 아니고 상류 속도로 정의됩니다. 왜냐하면 원통 주위 경계층에서의 자유 흐름 속도 U infinity가 위치에 따라서 바뀌기 때문입니다. 레이놀즈 수가 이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점성력이 지배적입니다. 따라서 항력 계수는 마찰 항력에 의해서 지배됩니다. 원통 주위의 흐름에 대한 항력 계수는 사십이 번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레이놀즈 수가 천보다 클 때부터는 형체 항력이 지배적이 됩니다. 앞서 논의된 콜번 상사를 사용할 수 없고요. 그림 육에 보인 것처럼 레이놀즈 수가 이 곱하기 십의 오 거듭제곱부터는 유동 형태가 갑자기 바뀌게 되어 급격한 씨디의 감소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요, 상당히 넓은 레이놀즈 수의 범위에 대해서 항력 계수가 일 점 이입니다. 구의 경우에는 영 점 사사를 공부했었죠. 이와 같이 항력 계수 씨디는 십분의 일보다 큰 범위에 존재합니다. 열전달 상관식입니다. 프란틀 수가 영 점 육보다 큰 유체에 대해서 정체점에서의 상관관계식이 주어져 있습니다. 유동의 수직한 방향에서 각도가 제로인 지점을 말하죠. 그러나 공학적인 측면에서는 전체적인 평균값이 훨씬 중요합니다. 따라서 평균 누셀트 수에 대한 상관식이 참고문헌에 이와 같이 제안되어 있습니다.
단면의 형상이 원통이 아닌 비원형 원통에 대해서도 상관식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물론 간단한 직각형, 육각형, 수직판 단면 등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요, 정사각형인 경우에 한 변의 길이가 아니라 유동에 수직한 전방 면적에 대해서 특성 길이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육각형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요. 참고문헌에 알려진 상관관계식을 이용하여 평균 누셀트 수를 계산합니다. 예제 오 번입니다. 지름과 길이가 주어져 있는 원관의 내부는 정기적으로 가열되고 있습니다. 원관의 외부에는 속도와 온도가 주어진 공기의 자유 흐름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속도 V는 상류 속도입니다. 원관의 평균 온도와 대류 열전달 계수를 구하는 것인데요. 벽면 온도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막 온도를 추정합니다. 전력 손실은 공기로 전달되는 열량과 동일하므로 전력과 큐오는 같습니다. 공기에 의한 강제 대류에서 통상적으로 대류 열전달 계수는 백의 오 도입니다. 벽면의 온도는 계산을 하면 백이십칠 점 팔 도입니다. 따라서 막 온도를 두 개의 평균으로 구하면 삼백오십 켈빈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공기의 물성값을 구할 수 있고요. 레이놀즈 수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구한 상관관계식을 이용하는데요. 사십사 번식입니다. 레이놀즈 수와 프란틀 수를 대입해서 계산하면 누셀트 수는 삼십오가 됩니다. 평균 누셀트 수를 이용해서 평균 대류 열전달 계수를 계산합니다. 따라서 표면 온도는 백사십이 도쯤 나오네요. 처음에 예상한 벽면 온도와는 다릅니다. 하지만 온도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반복 계산은 진행하지 않습니다. 열전달 삼십구 번 강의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